수학의 본질은 뭐냐? 수학의 본질은 논증에 있는 거야. 선생님이 퀴즈를 낼게. 인류 역사에서 요거 맞추면 요거 줄게. 요게 귀한 거야. <laughs> 오타니 홈런공 같은 거야, 이게. <laughs> 야구는 오타니, 논술은 오승준이란 말이야. 인류의 역사에서 제일 처음 뭔가를 증명한 사람이 누굴 것 같아? 탈레스, 탈레스. 탈레스가 뭐를 증명을 했냐면은 막꼭지각의 크기가 똑같다는 걸 증명하는 거야. 근데 탈레스는 <laughs> 이걸 증명함으로써 수학사 책과 철학사 책 맨 앞에 페이지에 나오는 거야. 아무도 이거를 증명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지 않았어. 얘랑 얘랑 에이, 똑같네. <laughs> 이렇게 생각을 했단 말이야. 근데 탈레스가 어떤 논리를 갖추어서 이거를 증명을 했다. 거기에서 학문이 시작되고 철학이 시작이 되고 수능은 수학의 본질과 아주 괴리된 수학시험. 그래서 선생님은 이 수능 시험은 폐지돼야 된다고 생각해요. 다 수리 논술 시험으로 뽑아야 돼.